아, 소리 나는 줄 알았네. 음, 아크스타.
여기 배터리.
Battery here.
배터리 남음?
네, 남는 거.
아니, 나 없어도 될 듯. 나 없어도 돼.
배터리 남으신 분.
주석이 저 여섯 개 여기 떨궈 놓을게요.
어, 바로 옆에. 싸우러 가실?
오케이, 갑니다.
기다리고 챙길게요.
짭!
돌아요.
짭! 짭!
어, 열심히 싸운다.
좋아, 좋아.
방갈궁, 방갈이래. 지브롤터궁 너무 잘 좋아.
근데 아무도 안 죽었어요. 지브롤터 궁에. <laughs> 저 좋은 궁에.
바로 앞에 베이스.
있네.
바로 앞에 하나.
Spotted.
저쪽
Reloading. Enemy take target spotted.
자기장 끝에.
한 대 쳤어. 오케이, 갑바 없어요. 갑바 없어요.
여기도.
붙는 중. 좀 멀어요. 다 붙음. 안 보이고.
Reloading. Whole squad down.
마지막 squad.
어, last네.
Reloading.
오랜만에 빡.
피닉스 하나 남아요.
Phoenix kit here.
피닉스 킵 때렸다.
한
아, 뭐야, 이 친구 다 보라색이네. 멋있어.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들어. 합격.
<laughs> 어떤 부분에서 합격인 것이죠?
아, 불 불.
<laughs>
아, 아주 마음에 드는 친구. 아주 착실한 학생. 아, 먹을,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아, 불.
왜 이렇게 먹을 게 없는 거야?
이제 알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별동별.
악! 뾰.
적들 당황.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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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니?
근데 저거 진짜 멀리 날아가더라고요.
One minute.
아, 맞아, 맞아.
재밌어 가끔씩.
진짜 멀리다.
이거 찾으러 가자, 타고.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가요. 악! 여기서 궁을 켜면 어떻게 될까? 궁을 켜. 뿅.
왠지 여기 있어. 흥미도 갔어.
안 보이네.
안 보이면 보는 거고.
안 보여. 어, 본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연막 하나 아껴둬야지.
굉장히 빠르죠, 방갈? 아, 방갈. 아! 크레이버. 아, 이거 써야지.
힘내 이거. 다시 타고, 다시 타고 저로, 다시 타고 저로. 뭐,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laughs>
나라.
따라온다. 아, 어디지, 얘네? 안 보이나? 우리 놀고 있는데.
어, 총 쐈다.
어? 나.
어, 어디서, 어디서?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요. 한 명 보임. 한 명 확인.
아, 갑바 깼고.
어, 쓰러짐.
어, 컷.
뭐지?
컷?
Enemy down.
어이? 나랑 같이 싸가지고 죽었나 보다.
그냥, 그냥 쏴봤는데.
Coming in.
<laughs>
한 명 더.
아, 방갈 떨어져요. 살린다. 살렸어.
위치 확인 안 됨. 바로 다시 높이셨고.
여기 있네. 꼬박. 꼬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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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박.
아, 나.
뭐 하면 더 어딨어? 어디야?
Void running.
살려줘.
이거 먹어라, 이 새끼야. 해보가, 해보가? 해보가?
태보각? 태보각? 아! 태보, 태보각, 태보각, 태보각.
나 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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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
태보, 태보각, 태보, 아!
내가, 내가 죽인다. 내가 죽인다.
안 돼. 아,
아, 나.
누가 잡았어? 재훈이 잡았어?
제가 친 것 같은데요?
아,
You are the Apex champion.
지지.
지지.